내 맘 족도를 모릅니다.
넌?
<laughs>
내 맘
편애가 심해요.
말해봐.
편애입니다. 편애.
견해가 아니야. 너네 지금 내가 뭐라
맞습니다.
편애하는 게 맞죠?
했어? 그렇지! 그거야!
그래! 난 우등생이니까.
사람이 내가 그렇게 이거 봐봐.
어.
얼마나 진앞에 같이 쳐 그냥.
찐
진앞에 진앞에 진앞에
<laughs> 진앞에 진앞에
제가 또 둘의 싸움에.
어? 사장!
여보세요.
쥐일병 왔나? 쥐돌이 설채이 봄새이 이자 돌림이구만. 나도 오늘 사장이라 불러줘 얘들아.
야, 분대장님.
그래.
이병 봄새이 안녕하십니까?
미안하지만
봄새이 너는 마이크를 바꿀 생각을 하지마. 너의 그 최고의 매력 포인트니까.
상황 파악은? 상황 파악은? 최고의 전술까지 따세요.
상황 파악.
오디오 봐라. 미쳤다 미쳤다. 어?
우리가 A
너네 이제 뭐 할 거야? 마크판 끝나면 뭐 할 거냐고 얘들아.
아,
마크판 끝나면 저는 이제 구체적인 제 이제 계획을 한번 읊어봐도 될까요, 분대장님?
그래 말해봐라.
님 별풍선 5개 좋은데요.
일단 배그와 이제 롤을 병행하면서 이제 하려고 했지만 이제 우리 분대장님하고 배그.
사장이랑 배그.
계획은 좋아. 밸런스 이만희를 볶아먹어.
오케이.
킬레기판 이런 거에 쏙쏙 얌체같이 들어가면 말이야.
알겠습니다, 분대장님. 다음
다음 봄새이. 봄새이 일정 말해봐.
이영 봄새이 배그 BJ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타락!
아, 왜죠? <laughs> 왜죠?
봄새이 오사장을 성태형만큼 생각하고 등골이 휠 때까지 뽑아먹어. 오케이?
네.
롤은 거들떠 보지도 마.
그래도 어제 칼바람인데, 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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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채
배그와 롤을 하면서
타락!
분대장님 지금 이제 대결이 켜가지고 받으면 되는 건가요?
컨설팅을 잡는 걸로. 쥐돌이가 살아남는 법을 아는구나. 내가 어제 B반 보고 깨달았다. 1000개 거의 한 4시간에 태웠어. 얘들아 지금 다 디코 꺼.
네.
1000개 이상 못 받아온 사람 마이크 키지도 마. 목적이 있는 배움이 있어야 뭔가 우리가 더 열심히 하고 그런다. 오케이? 쥐돌이 합격. 쥐돌이가 여기서 1tier야.
<laughs>
얼른 초대해봐라.
쥐병장이라 불러. 쥐일병에서 진화했어. 쥐병장, 봄일병, 설이병.
아, 1병.
병장.
1병이랑 2병이랑 무슨 차이죠?
아니야. 미안하다. 나도 미필이라네.
응. 이거 스티커를 어떻게 쓰지?
최대한 펀딩 받을 때 감성을 팔아야 돼. 여러분들 치킨 노방종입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여러분들 치킨 먹을 때까지 안 자고 여러분들 대결이 한 번만 걸어주실 형님들이 있나요? 선생 가고 있습니다. 아우 항상 샵 깨기 형님 한 개로 올따잇 일단 1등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교권이 추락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 구독 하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호!
곧 있으면 쥐병장 아니면 다해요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고.
박사장 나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주실 분 계실까요?
질병 따잇 정말 반갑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들!
나이스! 박사장 따이!
옛말의 사자성어 청출어람이란 게 있다네.
아, 이게.
자
그네요.
그런 게 있다네.
제자가 선생을 넘었다. 오늘 쥐돌이가 오더해. 자 첫 수업에 A반이 이 정도다.
그래.
오늘부터 B반을 내 머릿속에서 잊겠네. 오케이?
Hey, come on!
A반이 아주 보물들이야. 그래 쥐일병.
너무 자본주의야.
너무 자본주의가 멘트 누구야? 1201개인 설채인가?
네.
어쩔 수 없는 자본주의 사이 때 돈 앞에선 장사 없다. 어이? 어이?
박장사.
자, 출발해볼까? 아유, A방 공기가 다르네. 자, 오늘은 에란겔부터 가볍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다. 예?
역시 버추얼이 미래다.
근데 그것만 알아둬야 돼. 나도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걸 알아둬야 돼, 얘들아. 남자들은 잘 안 나와.
멍청이, 님 별, 치킨 욕심은 아껴놔야지.
어? 이걸 이해해줘야 돼, 너네들이. 매치 로고에 토르코리아 월매 봤니?
확인했습니다. 아,
아주 악랄한 놈들이야. 아주 악랄한 놈들. 저희 킬레기 파시니까 야비하게 숨어있다, 오케이? 분대장님은 이거 방송을 6년간 잔바리로 살아왔기 때문에 살아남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죠, 분대장님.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
<laughs> 바퀴벌레.
그거 듣기 좀 거북하다네. 바퀴벌레라니.
분대장님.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이번 코인에 치킨을 먹는다. 그게 진짜 갑분싸거든, 얘들아. 좀만 너네가 과감하게 해도 돼, 얘들아.
음, 괜찮습니다. 제가 있어서. <laughs>
저는 눈치 있는 사람입니다.
완급 조절이 필요해. 완급 조절. 지금 다 나오라는데 봄새이 완급 조절하는 거 봐봐.
한번 시계 박아보겠습니다.
저런 게 완급 조절이야. 다 뭉쳐있는데 집에 혼자서 꿋꿋이 파밍하는 거야.
어디 어디?
저런 게 완급 조절이다.
길을 잃었습니다.
어딨니?
난 너네 아주 호랑이 선생님 스타일로 가르칠 거야. 다 내려. 난 아무것도 해주지 않을 거야. 독수리 어미도 독수리 새끼 나는 법을 배울 때 절벽에서 밀어버린다고.
그럼 저도 얘네들이 그냥 절벽에다 밀고 그냥 저 혼자 튀겠습니다.
그렇지.
아, 그건 안 됩니다. <laughs> 안 됩니다.
너는 지금 나는 법을 배우는 새끼 독수리야, 주일병.
저는 새끼 독수리 중에 가장 탐욕이 많은
오케이? 우등생 새끼 독수리라 생각하면 돼. 봐봐. 보통 이런 같은 경우는 원이 많이 튀지 않았어. 전 서클의 중앙이 어디야? 여기 셋인데 원이 튀면서 어 뭐야 변한 게 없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높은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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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새이.
중앙으로 가기?
봄새이.
높은 지대를 가지고 넓게 시야를 넓게 보아라.
아, 아이고.
그렇지 쥐돌아. 시야를 보는 거야 배율로. 우리 배율 많잖아. 이런 식으로.
배율로.
그렇죠.
자 어디 있나. 자 어디 있겠어. 이런 데는 식생 때문에 안 보이잖아.
집 안에. 어?
너 어디 보는 거니? 여기 뭐 나무까지 뭐 보이니?
아니, 누가
봄새이 보는 척하는 건 매우 안 좋아.
사람 필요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발차기 떨어졌다.
여기서 1번 핑에 사람이 없다 얘들아. 올 수 있도록.
사람
높은 지대에서 낮은 지대로 가면서 시야를 따는 거다.
따라고 했습니다.
아,
자, 여기서 퀴즈. 저 S자에는 사람이 왜 많을까요?
중꼴박이라서.
그렇지 쥐돌이. 주일병은 엘리트야. 내가 가르칠 게 없어.
쓸 때 봤어야지 선생님.
배가 지나갑니다.
지금 와봐. 내 앞에서. 지금 배가 지나갑니다.
네.
브리핑 뭐야? 장난치자는 거야? 지금 뭐 장난식으로 하는 거야 수업을?
아,
수업을?
존나 나 일단은.
죄송합니다. 대장님. 아니, 배 안에 사람.
영양가 있는 브리핑을 하라고. 영양가 있는 브리핑 봄새이.
죄송합니다.
너 벽 보고 서있어 10초 동안.
찐 앞에! 찐 앞에!
그래, 이게 얼마나 영양가 있어 지금 춤추고. 진아 패!
찐 앞에!
진아 패!
뜬뜬뜬뜬.
오,
진아 패! 때문에
그래.
저것은 무엇입니까?
자
핑을 하라고.
저 비행기는 뭐죠?
분대장님!
어?
쌍란입니다, 쌍란!
저거는 못 참지.
그쵸, 분대장님.
자, 내가 왼쪽 걸 먹겠니? 주일병이 오른쪽 걸 먹겠나. 자, 얘들아 사운드.
아.
지분. 어?
아, 아니다 아니다. 봄새이 사운드로 내가 헷갈렸다.
Oh, shit. Oh, shit. Delicious.
여기 삼각바 남는다 얘들아. 야 얘들아 사람 있어.
진짜요, 선생님?
사람 진짜 사람 있어. 잘못 들은 게 아니야. 봄새이 내 쪽에서 살려봐.
예?
이거 누구야?
뒤에 사람 옵니다.
이거 누구야?
사람
설채이야?
내렸다.
설채입니다. 설채이.
아니
아씨.
한 명.
야, 그러면 내가 다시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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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아 아니 아니.
어.
질병 이게.
타가
<laughs>
저는 판단을 내린 것 뿐입니다, 분대장님.
설치.
저는 배율이 필요했습니다.
1번으로 가, 1번. 아, 질병 유머러스 해줬어.
선생님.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렇지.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갔어요.
쭉 가, 쭉 가, 쭉 가, 가.
야, <laughs> 갑니다!
봄새이 버려야 돼. 봄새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봄새이. 어.
없어요.
저는 선생님 말씀을 들었을 뿐입니다.
내가 너네한테 기대감이 너무 큰 거야?
와, 이게 바로 적반하장이라는 거잖아, 지금.
맞습니다.
내가 너네에서 절벽에서 밀어야겠다. 너네 이제 대도시로 가. 너네가 선생을 못 믿고 팀원을 못 믿으면 악마가 되는 거야.
페라리길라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 오늘 킬레기 김치 8개.
어?
이미 악마입니다.
어, 악마 조교가 되는 거야. 봄새이 일로 와.
<laughs> 네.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가.
죄송합니다.
앞으로 와.
얘가 안 비켜요.
옆에 점프 안 돼.
나와. 죄송합니다.
죄송할 짓을 안 하면 되잖아! 쥐돌이만큼 반만 해도 좋은데, 어? 말해봐.
너무 편애가 심해요.
편애입니다. 편애.
견해가 아니야. 너네
맞습니다.
편애가 심해요, 선생님.
지금 선생을 뭐, 넌
내 맘 족도를 모릅니다.
내 맘 좆도 몰라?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그런 단어 누구한테 배웠어, 봄새이?
편애하는 게 맞죠?
내가 뭐라 했어?
왜? 우등생은 편애를 해야 돼.
그렇지! 그거야!
그래! 난 우등생이니까.
잘하니까 내가 그렇게 어자리야!
아, 선생님. 맞습니다!
아, 찐 앞에!
이거 봐봐. 얼마나 진앞에 같이 쳐 그냥.
찐 앞에!
진앞에 진앞에
<laughs> 진앞에!
찐 앞에! 제가 또 둘의
진앞에.
진앞에!
어?
싸움을 말렸습니다.
이렇게 팀원한테 봄새이 이렇게 사기가 돋는 행동을 하라고. 오케이? 왼쪽으로 올라가서 적들을 진압한다. 진압해. 자, 너네 절벽으로 밀어서 날아야 돼. 지금 쥐돌이 봐봐. 훨훨 날잖아. 어? 질병?
분대장님 진짜 개잘합니다.
너네 심화학습 어렵니? 이런 거? 너네 언제 것만 쉬운 것만 할 거야. 근데 말해봐.
네, 언제
근데 누구야?
근데 봄새이요! 장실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
더 쌀 게 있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미 게임에서 퍼 싸 질러놓고 지금
이미 게임에서 퍼 싸질리지 않았니?
이 쫄병들은 약간 그 뭐랄까 도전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얘들아, 옛말에 이런 말이 있다. 어? 충언은 원래 귀에 잘 안 들린다고.
어떤 거죠?
어? 너네 쥐돌이 말을 새겨들어야 돼. 어?
봄새이 화장실 갔는데 아직 안 왔다.
알겠습니다.
얘를 어떻게 하면 좋니?
아직 배울 자세가 안 돼 있습니다, 지금.
왔습니다.
왔다.
자, 이제 3코인째.
4번 핑. 3번.
이제부터 시청자들을 아슬아슬하게 만들어줘야 돼. 한 팀은 닦아야 돼. 너네 결국에 치킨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마지막 팀이랑 싸워서 이겨야겠지. 교전을 두려워하지 마.
맞습니다.
두려워하지 마.
여긴 전쟁터야!
그렇지.
약하지만 제가 근데 뭐랄까
이번 판 치킨시 각 2000개. 단 1코인.
조용!
캠핑할
이번 판 1코 치킨씩 각 2,000개를 초과해주셨다. 이러면 선생이 어쩔 수 없이 기어를 풀 수밖에 없어. 어? 자, 얘들아.
응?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원래 모든 미션에는 도전을 외치고 했어야 되는데 저는 도전을 안 했.
그렇지! 쥐돌이! 다 같이 도전해.
도전!
하나, 둘, 셋, 도전!
하나, 둘, 셋.
네.
자, 담벼락에 붙었어, 얘들아. 1번.
기다립니다, 분대장님. 그 담벼락.
그렇지.
제 앞에 있습니다.
얘도 기절인데 뭐야? 4명 내렸니? 그렇지 봄새이. 그렇지 봄새이.
나이스!
그거야. 앞에 판자집 있으면 밀릴 거야. 나는 멘추 줬어.
렌즈 좋습니다. 렌즈 받았습니다. 앞에 차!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질병. 그렇지. 너네 미쳤구나.
그니까.
야, 원 또 걸쳤다 얘들아. 이름 이득이야.
지금 저희 오른쪽으로 차 들어옵니다. 선생님.
쟤네가 우리를 밀 거야 아마도. 조심해.
여기 아예 불안침 아닙니다.
2kill.
정말 잘 막았다 얘들아. 봄새이 미쳤다 지금.
감사합니다.
자 얘들아, 이렇게 질러서 우린 일로 간다. 여기 1번 좀 어려울 거야 얘들아. 이 골까지 들어가면 돼 얘들아.
제 앞에 있다. 담벼락에.
확인했어.
앞에 이거 때려도 돼요?
가자 가자. 때려도 돼. 멀리도 있어 얘들아.
오른쪽. 선생님.
확인했어.
노란 핑 쪽에 있습니다.
개만. 그렇지.
잡았습니다.
질병 살려.
네, 됐습니다.
그렇지. 설채이 미쳤다.
어디요?
살려줘.
나와봐.
살려줘. 여기.
어딨어?
살리는 중 봄새이.
하나 기절.
아, 나 피 감을게.
확인 확인. 피가마 피가마.
어. 어.
끝.
나이스.
야 4대1. 짜투리랑 4대1이야 얘들아. 야 개피야 얘들아. 나 설채 쪽으로 넘어갈게. Nice!
나이스!
Nice! Nice 쥐돌이! 쥐돌이 nice!
아!
쥐돌이 nice! 야 8, 4, 2, 2. 우리가 몇 kill 치킨 한 거야? 16kill 치킨을 했단다 무려.
와, 찍었다.
다들 박수!
박수!
그렇지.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